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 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며 오늘 이 하루 우리 주님 앞에 예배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그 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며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갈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며 예수는 나의 힘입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단지 입술의 찬양이 아니라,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마음 저 깊은 곳에서 고백되어지는 삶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우리의 힘 되신 능력에 주님 붙잡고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 든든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안에 성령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소망하옵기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은혜를 가득 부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어두움과 연약함과 불평과 걱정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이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이 한날 주의 능력으로 승리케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길에 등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팔십일 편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구약성경 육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팔십일 편 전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신 때던 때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온 가족이 이사를 가셔서 우리 교회를 말년에 잠시 떠나셨지만 우리 등마루교회 신앙의 일 세대 중에 한 분이시고 오랜 동안 이 새벽 기도회로 교회를 섬기시며 세우셨던 이 너무나 고우셨던 아, 등마루의 신앙의 어머니 우리 김춘미 권사님께서 이틀 전에 소천하셨습니다. 많은 등마루의 가족분들이 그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며 충격을 받으셨을 것으로 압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믿기지 않아서 어제 오전 내내 마음이 어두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새벽 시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갑자기 우리 김춘미 권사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늘 많은 성도들에게 환한 웃음을 주셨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며 세우셨던 분이셨습니다.
가족들을 위해 아낌없이 다 주는 그런 믿음의 어머니셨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만 가지 걱정과 아픔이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새벽을 깨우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일평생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셨던 우리 권사님의 삶이 너무 아름답고 지금은 그렇게도 보고 싶은 하나님의 품에 안겨 계시는 모습이 떠올라서 너무나 큰 위로와 소망을 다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은혜와 선물이 과연 무엇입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어디에서든지, 우리의 삶의 어떤 형편에서든지 우리는 매 순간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가졌든지 가지지 않았든, 우리가 강건하든 강건하지 않든, 우리가 지금 고난의 순간에 있든 평안의 순간에 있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사도 바울과 같이 주님 안에 자족하며 주님으로 인하여 담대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영혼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니 라는 고백으로 결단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시편 팔십일 편을 묵상하며 읽을 때 오늘 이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이 제 눈에 살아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시편 팔십일 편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지 말씀을 함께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 되신, 우리의 능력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아멘. 저는 코로나의 이 시대를 보내면서 한 가지 더욱 깊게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의, 우리 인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를 열어서 로봇을 만들고 우주 시대를 준비하면서 우리 인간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는데, 바이러스 하나로 온 세계의 정치와 경제와 병원들과 또 여러분과 저의 삶이 다 마비가 되어버리는 것을 보면서 최첨단의 시대 속에서 여전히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마음속 깊이 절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무려 이천오백 년 전에 고백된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이 너무나도 귀하게 다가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인생의 걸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제일 많이 느끼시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연약함이 아닙니까? 젊은 시절 그렇게 자신하며 살았던 우리가 지금은 어떻습니까? 무엇 하나 자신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의 연약함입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은 나이 들고 육신적으로 건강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큰 낙심에 빠지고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가 임하는 순간이 바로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할 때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육신의 소망이 없을 때, 없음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얍복강 강가에서 자신이 얻은 재물과 이룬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얼굴 브니엘을 만났습니다. 모세가 이집트에서 배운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소명을 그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약할 때 강함이 됩니다. 우리는 진정코 우리가 약할 때 오히려 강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우리 자신은 마치 연약한 종이 한 장과 같이 매일 찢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우리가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연약한 종이 한 장보다 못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헬라어 성경은 일 절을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는 연약하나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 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주님 바라보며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팔십일 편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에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은 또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육 절과 칠 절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광야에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지요. 육 절에 보시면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집트 노예 노역에서 건지시는 모습입니다. 또한 칠 절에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라고 말씀합니다. 광야 사십 년간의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말라 부르짖을 때 그 목마름에서 건지셨고요. 음식이 없어 부르짖을 때 그들의 배고픔에서 건지셨고, 그들의 악한 적들을 만나 부르짖을 때 그들의 대적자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셨습니다. 요 근래 우리 등마루는 하나 되어 기도하고 예배가 끝나면 성도님들의 연약한 아픔을 위해서 간절히 예배 때마다 중보 기도하고 계십, 있습니다. 이 아픈 분들이 우리가 우리 가운데 요즘에 계셔서 고통한 당하는 분들이 계셔서 우리 등마루는 그분들을 그 문제가 있을 때마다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있는데요. 놀라운 것은 암으로 고생하며 염려하던 우리 성도님들이 그 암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 것을 놀라운 은혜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마치 기적과 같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생명을 연약함 중에 건지시는 것을 봅니다. 마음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와 삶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함께 나아갈 때 그 어려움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이 코로나의 시간 속에 우리가 더욱더 함께 체험하고 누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담대히 살아가시는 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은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예전에 처마 밑에 제비들이 집을 놓으신 것을 보셨, 아, 집을 지어 놓았던 것을 기억하시죠? 그 장면에서 가장 많이 기억나는 것이 새끼들이 노란 주둥아리를 하루 종일 벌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재미있는지 모릅니다. 몸통은 안 보이고 주둥아리만 보이죠. 아빠 제비, 엄마 제비가 하루 종일 번갈아 수천 번이고 새끼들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는데 새끼들의 열린 주둥아리가 도무지 닫히지가 않습니다. 제비 새끼들은 깨어있는 동안 그들의 주둥아리를 벌리고 짹짹짹 소리를 내면서 엄마 아빠가 물어다 주는 벌레를 입을 크게 열고 기다립니다. 저는 제비들의 이 새끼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을 발견합니다. 믿음은 시편 팔십일 편 십 절과 같이 우리의 입을 크게 주님을 향하여 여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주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마치 새끼 제비가 엄마 아빠가 물어다 줄 벌레를 기대하면서 그 입을 크게 벌리는 것과 같이 믿음은 우리의 입을 주님께 크게 열어 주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을 크게 여는 것이 또 다른 말로는 기도입니다. 자녀를 바라보며 가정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매일 첫 시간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입을 크게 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앞서 주님 품에 안기신 김춘미 권사님은 일평생 살아계시는 동안 주님께 입을 크게 열고 사셨던 믿음의 모범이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입을 크게 여십시오. 우리가 믿음의 입술을 여는 만큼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정말로 이 우리의 입을 주님께 기도로 크게 열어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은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을 세 가지로 보여줍니다. 첫째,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둘째, 여러분과 저를 건지시는 하나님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 하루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셔서 오직 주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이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흉흉하고 어지럽고 우리의 주변은 늘 무성한 세상의 걱정과 염려로 가득 차 있지만 오늘 시편 팔십일 편 믿음의 종이 고백하였던 것처럼, 믿음의 종이 바라보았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믿음의 입을 크게 열어 주님 채우시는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한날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 등마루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연약함과 아픔들을 또한 주님 앞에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 생각하시며 두 가지를 먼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눈을 들어 우리의 능력 되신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믿음의 입을 크게 열어 오직 주님께서 채우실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여러분의 열린 그 입에 채우시는 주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간절히 쏟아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